네, 요청 마이크 안녕하세요, 푸른입니다. 네, 오랜만에 텐션 좋게 영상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제가 평소에 방송하는 늦은 밤이 아니라 이른 저녁이기 때문이죠. 자, 오늘은 스트리트 파이터 5가 아니라 다른 격투 게임 좀 안내를 드리려고 합니다. 드래곤볼 파이터즈 아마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요. 굉장히 경판 움직임으로 실제 만화를 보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키게 하는 정말 이제 박진감 넘치는 게임이죠. 국내에서도 드볼파를 즐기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고 또 드볼파를 중심으로 형성된 커뮤니티와 또 스트리머 분들이 계십니다. 근데 그래도 와중 이번 주 토요일 4월 20일 오후 1시부터 오후 4시까지 오프라인 이벤트가 개최가 됩니다. 지금 화면에서 보시듯이 타이틀은 VS 토너먼트라는 타이틀을 달고 있고요. 참가 신청은 여기 보시는 배틀독 이 링크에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드볼파 스트림을 꾸준하게 하고 계시는 꼬사마님이 중심이 돼서 이제 대회가 지금 기획이 되고 있습니다. 자, 드래곤볼 파이터즈 VS 좀 개요를 저도 잠깐 좀 설명을 드릴게요. 총 상금이 약 184만원 정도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월간 토너먼트 승리 시 10만원 상당의 상금, 그리고 준우승에게는 5만원 상당의 상금이 약 4개월 동안 지급이 될 예정이고요. 라이벌 매치 시는 3만원, 최종 결승전 승리 시는 100만원 상당의 상금이 지급이 될 예정입니다. 방송 채널은 트위치 배틀독 채널에서 진행이 되고, 다시 보기는 유튜브 꼬튜브 채널에서 업로드가 될 테니까 나중에 경기가 끝나고 다시 감상을 하시려면은 찾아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경기 장소입니다. 예, 중요한 경기 장소죠. 네, 여러분들께서도 잘 알고 계시는 바로 그 장소입니다. 엘후에고입니다. 지금 화면에서 나오듯이 주소가 서울특별시 마포구 서교동 404-29 지하 1층이에요. 합정역 3번 출구 인근에 있으니까 지도 참고하셔서 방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경기 일정은 4월 20일, 네, 이번 주 토요일을 기점으로 해서 좀 8월 17일 최강자전 토너먼트까지 쭉 진행될 예정이고요. 경기 방식은 16강 싱글 elimination 토너먼트 3판 2선승제, 결승전은 5판 3선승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3, 4위전을 제외한 모든 경기는 메인 무대에서 진행이 되고요. 또 이런 내용들은 상황에 따라서 조금씩 조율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벤트 매치 또 이제 따로 이제 진행이 될 예정이고, 공식 매치 제한이 없고 관객 이벤트, 출석 체크했을 때 출석 체크 카드가 제공이 되고, 또 월간 토너먼트 우승자 예측 이벤트, 친구 1+1 이벤트, 베스트 응원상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국내에서 사실 많은 격투 게임 이제 대회가 준비가 되고 열리고 하는데, 또 드볼파 오프라인 대회는 또 다른 이제 큰 의미가 있는 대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번이 1회, 1회차 이제 VS 토너먼트 드볼파 대회인데 4월 20일이거든요. 그래서 좀 많은 분들께서 같이 좀 참가를 해주시고 또 현장의 분위기를 즐겨주신다면은 저 국내 뭐 스파뿐만 아니라 뭐 스파 철권은 사실 많다, 그죠? 부럽습니다. <laughs> 그리고 솔칼, 뭐 도화식스 등등 이제 모탈 등등해서 다양한 격투 게임 풀들이 조금씩 자리를 더 잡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그래서 <laughs> 이렇게 저도 좀 제 채널에서 제가 다루는 주종목은 아니지만 안내를 드리게 됐습니다. 자, 4월 20일입니다. 이번 주 토요일 오후 1시부터 열리는 VS 토너먼트 드래곤볼 파이터 종목, 꼭 놓치지 않으시면 좋겠고요. 저는 죄송합니다. 다른 <laughs> 콘텐츠, 스파 콘텐츠 쪄서 만들어서 열심히 파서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푸른이었습니다.